되게 영광이네요.
아니, 저도 요즘에 예, 유튜브로 많이 찾아보고 있어가지고
음, 아, 영광입니다.
예, 월식 가는 거 제가 또 많이 보고 배웠습니다.
아, 정말요?
예.
아이고, 아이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영광이네요. 아, 실실님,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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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이건 많이 떨리긴 하네요.
저도 엄청 떨리네요.
어, 뭐야.
아니, 명종님이 오셨네. <laughs>
어, 아니,
그러면 그냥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할까요?
그러죠?
아, 들리시나요?
네, 네. 아, 틀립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뭐 밴해야 되지?
탱커?
탱커 밴 할까요?
이렇게 하죠. 라인이 근데,
라인 어떻게 갈까요?
음, 지금 픽 순대로 갈까요, 그냥? 이렇게 다.
어, 좋아. 알겠습니다.
아니, 정글은 빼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정글 필요한가? 해야 되나?
아니, 단일에서 정글 가면 패드립 먹던데요?
그래? 그럼 정글 가지 말자.
특히 키아나 정글이 좀
여기서까지 <laughs> 하고 싶지 않아.
와우.
가자. <laughs> 아, 그럼 제가 미드인가요?
자, 그쵸?
아, 그래요? <laughs> 좀 떨리는데 혼자
JooMok님이 제안하셨으니까.
스킨이 다들 전투의 왕으로 이제
어떤 걸로 할까요? 스킨.
맞춰야죠.
다 다르게 할까요? 아니면?
다 다르게요?
아, 다 다르게?
좋은데?
맘대로, 예.
다르게 하죠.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아이고, 다
아, 어.
어, 뭐야.
찌르네.
아, 다 찍네.
아, 까비.
키아나가 무서워?
<laughs>
쫄아서 도망갔다. <laughs>
제가 그러면 중간 보스 키아나 제가 할게요.
아, 총대를 매시는구나.
스킨 맞출까요?
아, 따로 똑같이?
아예 그냥 다 똑같은 걸로요?
아, 뭐야, 다 따로 하게야?
아니면 그냥 첫 판은 다 전투형 낄까요?
그럴까요? 일단 다 전투요.
오케이.
그럴까요? 그러면 전투형의 크로마를 다르게 할까요?
네.
어우, 좋죠, 좋죠.
저는 노란색 하겠습니다.
전 흰색 할게요.
흰색?
저 검은색 하겠습니다.
그럼 저 초록색 하겠습니다.
저는 파란색 하겠습니다.
<laughs> 좀 파워레인저 같네요. <laughs>
<laughs>
아, 디전멸.
아이 뭐.
아니, <laughs> 디전멸이 근본인데?
아 나 혼자 D구나. 아 D가 경험.
아, 디전멸이 근본인데?
아, 잠만 D전멸은 좀.
아,
아니.
아니, 실실님 역시 게임하실 줄 아시네. 디전멸이죠.
그럼요.
와, 제드, 와.
제드.
야,
와, 키아나 드셔야 돼요?
그래도 좀 맛있게 나온 것 같네요.
아, 근본이네요.
골드를 더 많이 주는구나 이렇게.
아, 돈을 많이 주네?
이것도 우르프처럼 처음에 미드 가는 건가요?
아, 미드 국룰이죠.
오케이. 아, 근데 제드라 또, 돈이,
이키마스. <laughs>
아니, 너무 이거 파워레인저처럼 세 명이 원소를,
아니, 너무 알록달록해서 좀 짜치는데.
어지러워.
키아나 5명 있으니까 느낌이 좀 많이 이상하긴 하네요.
혹시 패시브는 안 겹치죠?
어, 안 겹칠걸요?
안 겹치겠지?
이거 은신은
이거
아, 오케이.
안 되죠?
요즘 안 겹친다.
좀 상했지?
아, 그러지 마라. 아, 나 망했는데? <laughs> 집탄 못 잡았다.
음,
오케이, 탑 갑시다.
반피 빠지고 시작했는데요? <laughs> 이거 어떡하냐, 이거. 에이씨, 망했네.
발서버?
아, 까비.
와우, 나이스.
나이스.
야미.
어?
전 남자답게 월식하겠습니다.
어, 월식 좋은데요?
근데 저도 요즘에 1코어 불드라 2코어 월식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네네네. <clears throat>
그렇대잖아. 정신만 도태됐어, 실실.
뭐라는 거야.
아, 이게 초반에 말려가지고 <clears throat> 좀 빡세네.
아니면 중간에 라인 swap해도 돼요.
음,
저 줄선 잡을만한데? 아.
근데 이거 제드 DW
잡았어요?
나이스.
어이구.
아!
어, 만화가. 아,
나이스.
아, 승전보였네?
아니, 근전보 뭐예요?
아니, 아니, 어쩐지 나만 만화가 두 배로 다는 느낌이.
예, 그런 데 있을 것 같더라.
와우.
와우.
어, 이거
야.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가 키아나 믿어줘입니다.
<laughs>
네.
아, 이러...
다들 목소리가 헷갈린다고 하시네요.
아, 나 방송 하고 있어요?
아, 네네네. 저 방송 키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은 키고 있습니다.
아니, 나 너무 날 것처럼 말했는데. <laughs>
아니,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아, 여우비님 목소리가 너무 좋으셔서.
그러니까요. 좀
방금 일어났는데.
위축되네요 좀.
헐.
오, 그거 안 쓰네.
음.
와우.
깨달았나 보다.
와, 역시.
와우.
야.
보법이 달라.
병사 한 명을 조심하라고?
실수는 실력은 위험합니다.
<clears throat> 와. 야.
이거 용 언제 승이지? 주유소 왔다.
사랑 보다.
나이스.
나이스.
그 친구 노플.
한번
가렌 노플. 나이스.
아, 나이스.
와우.
나이스.
와.
실실. 까비.
안 돼, 안 돼. 빼야 돼.
어, 잠깐만. 나 보였.
뭐가 계속 날라와.
어!
어
아!
<laughs>
어어어어 어어 어.
<laughs>
아니,
아유. 좋아요.
미천 다 드러나네, 저 사람. <laughs>
뭐라는 거야.
주목? 대주목?
아, 이건 안 된다. 너무 많다.
저기.
아, 궁이 안 맞네, 저게.
선제 공격인데 제드여서 그냥 없는 룬인데요.
누나, 누나 빠지셨는데요, 그냥?
저 지금 142 데미지 줬는데 이거.
<laughs> 성공은 안 좋은 걸로.
야.
와!
와 와.
와우!
와우.
어이구.
아, 살짝 까비다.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잠깐.
뭐야. 와.
오!
이야, 제우비.
야.
와우.
윙?
아이고.
오.
좋은데? 어?
음.
벨트가 뭐더라?
하이니 저 가는 중.
어. 어.
살짝?
아.
뭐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대우비?
아, 까비.
와, 까비.
까비, 까비.
와, 개 아깝다.
지금
와, 엄청 잘 보네.
아, 너무 아까운데?
와.
얘들아 도망가.
잠깐만.
가는 중, 가는 중. 아, 까비.
<laughs>
<laughs>
잠깐만.
아, 이거 뭐야. <laughs> 아, 이거 무빙 장인인데?
아니 어시가 식었잖아.
와우.
와.
나이스. <laughs>
어지러운데?
개정신 없어.
누가 누구 그림자야?
이야.
오.
아,
아, 까비.
어,
까비.
사라져, 사라져. 아, 까비.
아,
좋았는데 방금? 되게.
오?
와.
와우.
야.
와, 그냥 고트. 말 안 된다. 아, 나 뭐하냐, 여기.
좋았다잉.
아이,
아니, 몇 명이야?
<laughs> 나 열심히 twerking 추고 있거든?
거울, 거울, 거울.
<laughs> 드리블 미쳤다.
와!
오?
와!
어, 이건,
야.
그거야.
오?
오.
어?
오?
어.
해줘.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중총이지. 공실수했네?
어.
어, 이거.
이제는 풀로 피하네.
믿어줘?
야.
와.
아니, 벨트여서 딜이 약하긴 하네요.
아니, 벨트를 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아니.
<laughs> 진짜 갔네.
<laughs>
<laughs>
<laughs> 진짜 총대를 매셨는데?
근데 콤보는 좀 화려하겠는데요?
뭐야, 이거 개빨라. 달리기 시작해요.
둘, 제가 질 것 같은데요?
<laughs>
오케이, 일단 한 명 벗겼고.
오, 너무 아파. 와, 이거 뭐야, 이거.
어,
사라졌네?
오, 살벌한데?
와, 이거 선공 벨트 이거 히트다.
<laughs> 와.
뭐,
아, 까비.
아니, 내가
어, 까비.
중무가 좀 좋네.
집 부수러 갑니다.
저,
무슨,
어, 까비.
어,
와.
어, 어,
엄, 여우비, 엄.
오!
와, 아, <laughs> nice.
꿍이 잘못 나가긴 했는데. 나이스.
Nice.
<coughs>
아, 어이가
GG. 와, 다 키아나 있는 것 봐.
야미.
좀,
저는 같이 라인전 섰던.
전 100만 유튜버 주겠습니다.
아, 전 JooMok 드렸습니다.
아, 저도 100만 유튜버 줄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저 여러분님. 아이고.